예, 오늘 말씀 좀 길었습니다. 아, 우리 어, 임성수 전사님은 본문 말씀이 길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늘 주장하세요. 늘 강조하십니다. 저도 동의해요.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이렇게 본문 말씀이 좀 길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또 그리고 그렇게 했었죠. 근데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는 본문 말씀이 좀 길어지면 설교가 좀 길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이렇게 본문 말씀을 의도적으로 짧게, 설교를 좀 짧게 하기 위해서 한 절, 두 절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본문 말씀이, 예, 본문 절이 열 개 절이나 됩니다. 아, 이것도 설교가 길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을 수 있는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원고를 준비, 준비해 보니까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시나요? 요즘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이렇게 자유롭게, 예, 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저는 그래요. 여행을 간다, 여행을 갔다 그 자체도 또 중요하지만, 어, 여행을 계획을 세우고 또 준비를 하고 그 자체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 사람들마다, 어, 여행을, 여행 계획을 세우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여행지까지 어떻게 갈 것인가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으시지요. 어, 예를 들자면 우리 지난 가을에 에, 우리 그 오클라호마 로톤 다녀왔잖아요. 로톤까지 어떻게 갈 건가? 뭐 밴을 렌트를 해야 되는데 팔 인승을 할 건가? 십 인승을 할 건가? 또 가는 길은, 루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런 분들은 거기 가서 그 다음에 뭐 하고 어디 가야 되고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부류에 속합니다. 어, 어, 반대로 어, 로튼까지 어떻게 가는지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 않습니다. 않은 분들이 있어요. 거기 가서 뭐 할 건지, 거기 가서 어디를 방문할 건지, 시간은 한정이 돼 있잖아요. 또 가야 될 곳은 많잖아요. 점심은 먹어야 되는데 또 식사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어디서, 어디서 무엇을 먹고, 어, 무엇을 마실까, 뭐 이게 중요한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어, 지난 가을에는 우리 임승환 목사님께서 이 역할을 맡아주셔서 아주 잘 맡아주셔서 아주 재밌었고, 예, 즐거웠던 그런 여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갑자기 왜 여행 말씀을 드리는가? 예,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점심 먹는 거, 식사하는 거, 뭐 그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어느 식당으로 가야 되는 건지 중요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씀인가요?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알아서, 어, 할 것이다.
예. 내일 일은 내일 하면 되니까 내일에 대한 계획 세울 필요가 없다. 뭐 내일이라는 것을 좀 확대해서 보면 미래에 대한 계획도 우리가 세울 필요 없다. 우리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지난 십이월 한 달 동안에 우리 양승원 목사님하고 저하고 올해 기도하면서 올해 그 사역 계획 또 예산 뭐 이런 것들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곧 아마 다음 주나 그 다음 주나 이렇게 작년 이렇게 재정 보고까지 해서 같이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거 계획 세우는 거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오늘 말씀으로 보면 꼭 그렇게 그런 말씀 같은데요. 이렇게 계획 세우는 거, 내일 일 이런 거 부질없고 이런 거 헛수고다. 어, 뭐 여행도 준비하지 말고 여행도 이런 것도 계획하지 말고 뭐 이런 말씀인가요? 자, 그러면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말씀인가요? 오늘은 어, 이걸, 이 말씀을 좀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마태복음 말씀인데요. 어, 마태복음 몇 장입니까? 오늘 시작한 게 육 장 이십오 절. 외우기도 쉽죠? 어, 마태복음 육이오. 예, 외우기 쉽습니다. 아까 어, 저희들이 부른 찬양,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우리 어, 양 목사님 인도해 주신 예, 이, 이 찬양, 이 가사, 어, 오늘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만든 말씀이죠. 어, 시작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시작하죠. 여러분, 그러므로라는 말을 언제 사용할까요? 어, 그러니까 앞에서 한 말에 대한 답을 줄 때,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한 것에 대해서 답을 주시겠다, 답을 주겠다. 앞에 무슨 얘기했습니까? 앞에서 재물을 모으는, 그 재물을 모으는 거를 삶의 목표로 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게 아니다. 그게 답이 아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걱정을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런 문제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답을 알려주겠다. 답이 뭘까요? 이게 답이죠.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그 육신적인 삶, 이 세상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 그 마음속에 똑같은 근심, 똑같은 걱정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 예수님의 제자들만 그렇습니까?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자, 그런데 걱정하지 말아라. 자, 걱정하지 말아라. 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걱정하는 것을 지금 당장 중단해라, 이런 뜻입니다.
어, 걱정한다. 이것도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나눠진다는 의미입니다. 분열된다는 뜻이에요. 마음이 나눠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지 않고 분열이 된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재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우선순위를 제대로 세우지 못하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수 없게 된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분열되어 버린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렇게 나뉘어져 버리고 걱정할 수밖에 없게 된다. 자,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유대인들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나 그 어, 부당한 일이 많았겠습니까? 세금, 부당한 세금 포탈, 그 다음에 또 어, 극심한 빈부의 격차에다가 또 그야말로 뭐 뭐라 그럴까요? 생존의 문제, 죽고 사는 문제. 우리도 뭐 우리 어, 일제 식민 지배를 받아봐서 잘 알지 않습니까? 어, 정말 한시도 근심하지 않고 한시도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없는, 걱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무슨 말씀입니까? 근본적인 사람의 걱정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걱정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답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책임져, 책임져 주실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죠. 오늘 말씀, 오늘 말씀보다 그 앞부분, 그러니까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어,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냐면 우리 탐심에 대해서 경계하는 그런 내용들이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앞부분이 이 탐심, 욕심에 대한 그러한 경계에 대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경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지실 거니까 지나치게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야 된다. 이 공중에 나는 새, 또 들의 백합화, 이거는 예를 들어주신 거죠. 예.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 정말 하찮은 존재도 하나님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겠냐, 어떻게 해주시겠냐, 어떻게 해주실까요? 당연히 더 세심하게 보살펴 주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 걱정할 게 없다 말씀입니다. 당연히 이 말씀, 저 여러분들 먹고 사는 문제로 걱정해서 안 된다, 이 말씀이 아니에요. 걱정이 되죠. 왜 걱정이 안 되겠습니까? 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고 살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요. 걱정이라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고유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어졌다는, 창조됐다는 그러한 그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됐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그러한 고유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개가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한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고양이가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한다, 걱정한다, 그런 말 들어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예수님도 걱정하셨습니다. 예수님 언제 걱정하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걱정하셨습니다. 이 잔을 나에게서 옮기실 수 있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 하시는 말씀이 걱정을 하지 말아야 된다. 아주 걱정하지 말아야 된다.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다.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자, 그럼 뭐가 문제냐? 여기서 걱정한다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를 보게 되면 걱정을 하는데요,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걱정을 하는데요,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하는 걱정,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습관적으로 걱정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의심하는 다른 얼굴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우리 성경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어땠습니까? 이집트에서 나온 직후부터, 홍해를 건넌 다음부터 이 사람들은 뭘 걱정하기 시작했습니까? 마실 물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걱정을 하고 이런 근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걱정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의심으로 자라나게 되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은 불신앙, 불신앙이라는 열매를 낳게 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다가 여호수아 갈렙만 약속의 땅으로, 하나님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이 습관화가 되면 습관으로 걱정하는 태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걱정이 습관화가 되면 우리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습관적인 걱정, 불신앙을 낳게 됩니다. 습관적인 걱정, 이 세상의 죄, 불의 다 합해서라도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 해요? 걱정을 어, 저도 걱정하지 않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걱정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그게 뭘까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 기도를 습관, 기도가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걱정이 아니라, 걱정을 습관하는 게 아니라, 습관적으로 걱정하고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기도해야 된다. 이 상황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야 됩니다. 작심삼일이라고 그러죠? 일주일 지났는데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새로운 성경 읽기 표, 예, 새로운 성경 읽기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잘 읽고 계세요? 예, 저는 이렇게 그 카톡방에다 올려놓는 걸 가끔 까먹기도 하는데 또 늦게 올리기도 하는데 어, 뭐 제가 나눠드렸으니까, 기본적으로 나눠드렸으니까 여러분 올 한 해도 어, 우리 성경 읽기 일독 꼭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이십오 절에 대한 예입니다. 사례, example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삼십일 절 말씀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자, 이십오 절하고 어떻습니까? 내용이 같죠? 다만 이십오 절보다 좀 더 요약해서 간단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사람들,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자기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 가지고 걱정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그 예를 들어주신 게 바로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그리고 이어서 삼십일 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으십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이 모든 것이 뭘까요? 이 모든 것, 먹고 사는데 필요한 모든 것, 예, 그거죠. 삼십삼 절에 보면 이 모든 것이라는 말씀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왜 나올까요? 강조하기 위해서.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거는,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는 거는 이방 사람들, 이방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이방 사람들이나 하는 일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뿐만 아니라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까지도 전부 다 해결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서가 바뀌었어요. 우리는 보통 반대로 하고 있죠.
자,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그것만 걱정하고 거기에만 매달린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행태를 본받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걱정한다는 것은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우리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다. 다른 동물, 다른 짐승은 걱정하고 근심을 못합니다. 다른 짐승들은, 다른 동물은 이성이 없어요. 미래 일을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 또 과거에 우리 경험을 통해서 아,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겠구나, 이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자, 이렇게 현재 상황을 앞으로 일어날 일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어떻습니까? 긍정적으로 소망을 가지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앞으로 일에 대해서 근심하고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걱정을 안 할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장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염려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저급한 낮은 수준, 그러한 근심, 걱정 이런 데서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 그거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들 그러한 문제, 그러한 문제로 걱정하는 대신에 뭐에 대해서 걱정하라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걱정하고 염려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의 걱정과 근심, 그냥 먹고 사는 문제, 또 먹고 사는 문제, 제가 자꾸 먹고 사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세속적인 문제, 세속적인 거, 저차원적인 거, 그러한 염려와 걱정, 근심, 여기서 어디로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걱정으로 방향을 돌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탐심, 걱정으로 가득 찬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툭 건들기만 하면, 말만 하면 돈 얘기를 해요. 걱정, 예, 건강을 걱정하는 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라는 것은 뭡니까? 삶의 수단이에요. 그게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수단과 이 과정 때문에, 목적도 아닌 것 때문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밤을 지새우고 거기에만 관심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겁니다. 에베소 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 뭡니까? 저 여러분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그것을 걱정하고 근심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자기의 잘못 때문에 걱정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걱정하고 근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가지고 걱정하고 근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 여러분들 바로 이러한 걱정, 이러한 염려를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 어떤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뭘 걱정하고 계세요 지금? 뭘 염려하고 있으십니까? 먹고 사는 문제? 근심? 그것이 아니라 바로 이 걱정의 방향을 바꾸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좋아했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을 해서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겠다. 내일 보는 시험, 그냥 뭐 내일 걱정하자. 그런 의미로 공부를 하지 말자. 예, 공부를 안 하고, 예, 그랬던 그 기억이 납니다. 어, 다른 말씀 순종하지 않고 이런 말씀에는 순종을 잘하죠. 자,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아라. 예, 무슨 말씀입니까? 내일은 내일 스스로가 걱정할 거니까 미리 앞당겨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장래일 하나님께 맡기고 주어진 현실, 지금, 지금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걱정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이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어나지 않은 그러한 내일 일을 미리부터 앞당겨서 걱정하지 말아야 된다. 저 여러분들 보더라도 그렇고요.
우리 사람들의 걱정, 근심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일어난 게 아니에요. 현재 일을 가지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가지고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살다 보면 정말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게 다른 상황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뭐 안심하고 그 다음에 걱정이 없었던 일이 오히려 걱정거리로 바뀌기도 합니다. 또 반대로 어떻습니까? 아이고 큰일 났다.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런 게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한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상했던 일이 안 일어나기도 하고 또 안심했던 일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우리의 지혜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불안, 근심, 우려 이 대신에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손에 맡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유비무환 정신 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도 문제가 전혀 없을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지만 지금 저 여러분들에게 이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태도입니다. 그리고 내일 일, 내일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결과를 보고 행동하면 됩니다. 내일 일까지 오늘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 미리부터 염려한다고 해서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같이 읽지 않았지만 오늘 말씀 바로 앞에 이십사 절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재물. 예. 사람들에게 필요한 가치를 이것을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 하고 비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용돈으로 주신 백 불짜리 예, 지폐 그 한 장과 용돈을 준 우리 아버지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이 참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과 하나님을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재물과 재물을 주신 분을 비교한다는 거예요. 물질과 창조주 하나님을 수시로 저울에다 달아놓고 저울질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재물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더 자주, 더 많이 재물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우상숭배하면 무엇을 생각합니까? 우상숭배는 우리 마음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마음 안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맥락에서 보게 된다면 걱정한다는 것은 뭡니까? 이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가장 귀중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숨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먹고 사는 문제, 먹고 마시는, 먹고 마시고 입는 그 문제에 마음을 빼앗겨 버린다면 이게 바로 우상숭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걱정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거, 이거 믿지 못할 때, 이거를 의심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감정, 저 여러분들의 본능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기 때문에 바로 이 걱정이라고 하는 우상, 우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한마디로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도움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걱정은 어떻습니까? 저 여러분들의 마음을 헤집어 놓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게 붙들어맨 이것이 걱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찾는 데 있어서 걱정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반대말입니다. 걱정, 하나님을 향한 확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나약한 작은 믿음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걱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어떨까요? 이번 한 주간도 걱정할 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 꼭 기억하시고 걱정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